전국 곡곡 전국을 진단해드릴 렘군TV의 코너 속의 코너
전국 콕콕. 네.
콕콕.
청주로 한번 가보도록 하죠.
아, 청주.
청주를 특급 진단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거래량을 좀 보는 게 중요할 것 같아요.
네.
외지에서의 거래량과 실제 실거주자분들의 거래량, 그걸 좀 보면 좋을 것 같은데요.
네.
지금 거래량이 어떻게 되고 있냐면, 먼저 서울 사람들이 과연 청주에 관심이 있는지 최근 1년 동안 놓고 보면 평소 대비 2.3배로 거래를 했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것도 청주시 흥덕구에.
그렇죠. 그리고 흥덕구만 관심을 보인 건 아니고 이 조그만 도시 충주도 관심을 보였고, 그리고 서원구도 1.7배, 상당구는 1.3배, 상당구가 조금 적었다 이렇게 보면 되고요.
네. 네.
청원구는 조금 더 뜸했다.
확실히 좋았죠.
그래서 최근 1년 동안은 이제 흥덕구 위주로 관심을 많이 가졌다라는 거고요. 지방 사람들은 어땠나 놓고 보면 역시나 흥덕구에 제일 먼저 관심을 가지더라.
네.
아까 그 판교 느낌 한번 보면 끝나거든요.
그렇죠.
그것만 보면 다른 걸 안 보다 보니까.
헤어나올 수 없거든요.
그리고 근데 지방 사람들은 다른 곳들도 두루두루 관심을 좀 가지고 거래를 했더라.
의외로 맞아요. 골고루 분포되어 있네요.
그럼 중요한 건 사실 실거래 분들이거든요.
그렇죠.
실거래 분들이 항상 늦어요.
맞아요.
항상 버스 떠나고 나면 마지막에 와가지고
모든 것까지 다 확인하고 꼭 사시려는 심리가 있는 것 같아요. 정말 많이 오르고 이제는 누가 봐도 그냥 다 안전하다고 했을 때 그때 사실 너무 사시는 게 좀 안타까운 측면이 막 크죠.
입주도 다 끝나고 그때 분양권도 다 사라져 있고, 그럼 신축만 살 수 있는 상태에서 그것도 입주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물량이 다 잠겨 있는데 그때 와가지고 없어요 이렇게 하니까, 지금 보면 오히려 충주 제천에 있는 분들이 더 빠르게 움직여요.
맞아요. 그렇죠. 네. 그렇죠. 네. 막
여기 뭐야, 무슨 분위기지 하면서 사는 분위기고요.
그렇죠.
1.5배 정도니까 거래가 활발하다고 볼 수 있어요.
그렇죠. 왜냐면 또 작은 지역인데 저 정도 거래량이면 확실히 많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청주 같은 경우는 지금 평균 거래량 수준이에요. 조금 더 하긴 하는데, 야, 집을 살려면 그래 세종을 사야지 무슨 청주야, 지금 이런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렇죠. 실거주분들은 지금 청주에 집을 사고 싶지 않은 마음이 크다는 거예요. 사실. 이게 저희가 앞전에도 말했지만 이게 너무 안타까운 부분이에요.
제가 맨날 얘기하잖아요.
사실은.
앞마당을 사수하라. 앞마당을.
지금 그렇죠.
가까운 데는 안 떨고 말이지.
지금처럼 조정기가 딱 가격이 조정기가 들어왔을 때 실거주분들이 많이 고를 수 있고 좋은 대상들을 선택할 수 있는 기회가 있지만 이게 몇 개월만 딱 지나가는 순간 내가 고를 수 있는 기회는 없어지거든요.
그렇죠.
충청북도 전반적으로 사람들이 지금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는 조금씩 늘어나고 있어요.
네.
전반적으로 충청북도 전체적으로.
그렇죠.
충북 해봐야 도시가 3개밖에 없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지금 어쨌든 수요는 늘어나고 있다. 근데 그 집을 살려고 하는 수요 대비 집을 팔려고 하는 수요는 지금 그렇게 많지도 적지도 않은 상태예요.
그렇죠.
여차하면 팔 수도 있는 상태예요.
그렇죠.
사실 이 키핑해야 되는 거거든요.
맞아요.
웬만하면. 그래서 실거주인 분들이 내 집을 절대 팔면 안 되겠구나 라는 생각을 가지면서 갈아타기도 좀 해볼까 라고 적극적으로 움직일 때 이게 매도 우위는 밑으로 쑥 떨어질 거고요.
그렇죠.
아무도 집을 안 팔려고 할 거니까. 반대로 이제 실거주자분들까지 매수세에 동참하게 되면 매수세는 지금보다 훨씬 더 많이 올라갈 가능성이 있어요.
매수세는 하늘까지 쭉 올라가죠. 네.
지금 기간을 좀 짧게 봐서 그런데 이거를 좀 길게 놓고 보면
확실히 좀 윤곽이 잡히죠.
이런 모습이거든요.
그렇죠.
그래서 과거에 13, 14년도에 그때 한번 사자 이런 분위기 좀 있었고요. 그 이후로 좀 뜸하다가 그래도 지금 뭐 과거보다는 그래도 집을 많이는 안 파는 거예요.
그렇죠.
옛날에는 진짜 무조건 팔자주의였거든요.
그렇죠.
그만큼 분위기가 바뀌었기 때문에 조금 나 빼고 다른 사람들은 지금 집을 안 팔고 살려고 한다는 거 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고요. 그리고 실제 아파트 단위로 조금만 들여다보면 3개월 동안 실제 어떤 아파트들이 상승을 하고 있는지 보면 트렌드가 나오거든요.
그렇죠.
트렌드가 어떤 위치에서 어떤 연식에 뭐 어떤 평형이 지금 오르는지 이제 그런 것들을 볼 수 있거든요.
그렇죠.
지금 보면 아까 우리 앞에서 봤듯이 뭐 오송읍, 송절, 방서 이런 친구도 가고 있고 주성 가고 있고 뭐 갈 친구들 다 가고 있는데 실제 아파트 단위로 오른 금액만 놓고 봤을 때는 여전히 복대동 지금 지웰 시티 1차에서도
그렇죠. 네. 지혜실지 1차 대형 평수 77평.
77평 대형이 지금 3개월 동안 가장 많이 올랐다.
네.
네, 그래서 한 2억 6천 정도 올랐다는 거예요. 지금 매가가 15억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면 한 30%.
근데 지금 상대적으로 전세가는 잠잠하잖아요.
그렇죠.
이게 지금 청주의 분위기라는 거예요.
그렇죠.
근데 이걸 보고 잘못 판단하면 안 되는 게 뭐냐면 청주는 그러면 매매 수요, 투기 수요만 붙어서 매매가만 오르고 실수요에 대한 부분이 없기 때문에 전세가가 안 오르니까 여기는 거품만 있구나 이렇게 판단하면 큰일 난다는 거예요.
그렇죠.
지금 입주가 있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중에 입주 좀 사라지면요 전세 매매 동반 상승하는 거예요.
그렇죠. 리스크가 사라지면 아직까지는 리스크가 존재하고 있으니까.
네. 그리고 아까 걸어서 초등학교 갈 수 있다는 두진 아트리움 이런 데도 가고 있는 것 같고요.
그렇죠.
그리고 아까 오송읍에도 이제 좀 괜찮은 아파트도 있으니까 지금 가고 있고 워낙 못 올라서.
음, 그렇죠.
그리고 이제 나머지 가경동에 있는 가로수 마을들 그리고 방서 센트럴 자이 브랜드니까 이런 브랜드는 33평이 아니라 지금 40평 이런 친구들이 움직이고 있더라.
음, 그렇죠.
3개월 동안 9,400만 원 올랐으면 매월 얼마 정도 오른 거죠? 매월.
아, 매월 3천씩 올랐죠.
그럼 그냥 1개월만 지나면 우리 연봉만큼 오르고 있네요.
그렇죠.
지금 그런 분위기라는 거잖아요.
음,
여기가 안 오르고 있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그렇죠.
그쵸? 그리고 청주 테크노폴리스도 지금 올라가고 있고, 그 다음에 오송, 송절 이렇게 보면 지금 뭐 웬만한 친구들은 다 가고 있는데 평수를 보면 이제 일부 지웰시티 1차는 원래 대형이 많기 때문에 그런 거고, 나머지는 대부분 이제 33평인데 일부 이제 40평대도 같이 움직이는 분위기.
네. 그렇죠. 그렇죠. 네.
그리고 연식 같은 경우는 대부분 다 10년 이내, 10년 이내 신축 아파트 위주로 지금 올라가고 있다.
그렇죠. 신축이라고 볼 수 있는 거죠. 가고 있다.
근데 이게 오르고 나면 나중에 또 어떻게 되냐. 구축이 또 오르죠, 당연히.
그렇죠.
구축도 때가 되면 입지가 좋은 곳은 올라요. 입지가 안 좋은 곳들은 한참 걸리지만 말이죠.
그렇죠.
지금 이렇게 가고 있는 것 같고요. 오름의 크기도 적지 않아요. 뭐 8천만 원씩 지금 막 가고 있기 때문에 1994년식 62평도 지금 움직이고 있거든요.
맞아요. 그렇죠. 브랜드의 대형이라면 지금 시점에는 고민할 필요가 없어요.
그럼 이제 우리가 좀 많은 분들의 고민을 좀 덜어드려야 되는데, 첫 번째는 그러면은 청주에서 제일 비싼 아파트 너무 거품 아닌가요? 과연 그게 적정 가격 맞나요? 그 부분에 대해서 한번 진단을 좀 해봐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겠네요.
청주가 고평가인지 아닌지 알려면 어떻게 보면 좋을까요? 저는 좀 비교를 해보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렇죠.
일단 저는 네이버 부동산으로 좀 보면 더 좋을 것 같아요. 현실적이니까.
그렇죠.
그러면은 자, 아까 우리가 대장이 누구라고 했죠?
복대동에 있는 두진 지웰시티요. 두, 네.
방송을 계속 듣다 보면 외울 건 외워줘야 돼요.
<laughs> 에어컨을 해줘야 돼.
네, 네. 주어, 동사, 목적어.
아,
그래서 청주, 복대동, 지웰 2차. 딱 요 세트거든요.
그렇지.
이렇게 좀 암기를 하면 되고요. 지금 평당가가 대략 뭐 2,100만 원, 뭐 이런 식으로 지금 보이네요. 2,100만 원. 여기는 다 33평대라는 게 이게 단점이에요. 이 아파트의 최대 단점이 큰 평수에 살고 싶어 하는 좀 자산이 여유로운 분들이 살기에는 애매해요.
그렇죠. 맞아요. 그 수요가 다른 데로 흘러간다는 게 지웰시티 아쉬운 점이에요.
30평대는 너무 사실 누군가에게는 진짜 좁을 수 있거든요.
그렇죠.
자, 그래서 이거를 지금 매매만 조금 놓고 보면 지금 뭐 호가하고 뭐 실거래가 다 보긴 봐야 되는데, 뭐 예를 들어서 8억이다. 그러면 지금 2400, 2300까지 올라오거든요.
그렇죠.
그리고 실거래가 상으로 지금 어떻게 되냐면 7억, 그 다음에 A타입 좀 더 좋으니까 7억 4천, 그 다음에 C타입에서 없으니까 그러면 실거래가 상으로는 7억 4천인데, 근데 호가상으로는
7억, 7억 4천. 네. 그렇죠. 거의 뭐 8억이라고 봐야 할 것 같아요.
8억까지도 나오더라.
그렇죠.
층이 제일 좋은 것들은. 그러면은 그 격차가 한 5천만 원 좀 차이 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근데 7억 4천만 놓고 봐도 이게 얼마예요? 2200 좀 되네요.
어,
그러니까 뭐 2200에서 2400 지금 왔다 갔다 하고 있다 이렇게 보면 되는데요.
그렇죠.
자, 2200. 자, 기억하고요. 그러면 여기랑 경쟁 도시는 어디가 있을 수 있을까요?
우선 가까우면서 비슷한 사이즈의 경쟁 도시를 봐야죠.
네. 그래서 일단
첫 번째로 보여야 할 곳이,
자, 지금 청주시가 84만이에요.
네,
그리고 인구가 지금 계속 늘어나고 있어요.
그렇죠.
일자리가 지금 탄탄하고 좋거든요.
그렇죠.
근데 이제 지금 천안이 있잖아요.
그렇죠.
천안이 65만인데 아산이랑 같이 봐야 되거든요.
그렇죠.
그럼 얘는 또 90이니까 뭐 삐까삐까하죠.
거의, 네,
그리고 이제 대전도 있고 뭐 그러잖아요.
그렇죠.
그리고 좀 멀리 있는 지역도 좀 비교해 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렇죠.
각 도를 대표하는 큰 소도시.
그렇죠. 뭐 전북 하면 바로 전주가 있고요.
전주, 그렇죠.
또 경남으로 가면 뭐 창원도 있을 수 있고요.
창원.
예.
경북은 사실 여기랑 비교하기가 좀 애매하고 도시가 막 4, 50만 원밖에 안 되기 때문에.
그렇죠. 그렇죠.
자, 그러면 대표 도시가 나왔어요.
네.
그러면 비교 대상이 완벽히 나왔거든요.
그렇죠.
그럼 그 친구들하고 비교를 한번 해보자고요. 지금은 우리 누구랑 비교할 거냐면
우선 청주 거를 먼저, 네.
충북, 청주,
복대동,
복대에 있는 2차 이 친구 넣었고요.
두산 GLCT 33평. 예. 예.
깔끔하게 넣었고, 그 다음에 천안으로 가볼까요?
천안.
저는 두 개 정도 넣어줄게요.
네.
대장이랑 1.5군의 대장이랑.
네. 그럼 불당동 넣고 그 다음에 성성동을 넣으면 될 것 같네요.
좋죠.
네.
그 다음에 어디로 가볼까요?
그러면 하나 더 넣어야죠. 아까 창원이었죠?
그쵸. 경남에 있는 대장, 그리고 전주까지.
창원, 그리고 전주도 넣어야죠.
경남의 대장으로 한다.
대장은 사실 창원은 뭐 크기 때문에 대장은 한 1.5군으로 봐야 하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저쪽으로 가야죠. 오른쪽에 있는 밑에 있는, 그렇죠.
뭐 가음 정도요?
가음동 정도 가면 적당하지 않을까 싶어요.
근데 가음보다는 좀 나을 수도 있긴 하거든요.
음, 그렇죠.
근데 어쨌든 비교는 좋아요. 좀 보수적으로 그러면 창원 센텀이랑 하고요.
네,
그리고 전북으로 가서
그렇죠. 전북은 확실히 그 인구도 작기 때문에 무조건 대장급으로 가야 하기 때문에 에코시티 쪽으로 가야죠.
전주로 가서
네.
더샵 2차를 좀 넣어주죠.
네.
네, 이렇게 내 친구를 탁 지금 넣었어요. 어떻게 되냐. 이렇게 되는 거거든요.
네.
그래서 1등이 누구죠?
천안 불당 GL 더샵.
근데 이 친구가 옛날에는 동급이었단 말이죠.
그렇죠.
누구랑?
두산 GL시티라.
좀 빼볼게요. 전주랑 잠깐 좀 창원은 빼고요. 청주하고 이제 천안만 좀 비교하면 원래부터 얘가 좀 더 비쌌어요. 2018년도부터는 그렇게 되고 쭉 가서 좀 많이 많이 벌어지다가 금액이 몇 프로 정도 차이가 났었냐. 퍼센테이지가 중요하거든요.
그렇죠.
1억이 중요한 게 아니라 퍼센테이지가 중요해요. 지금 9천만 원 좀 차이 나니까 30%까지는 안 되고 20%는 넘고 한 25% 정도 아, 더 비쌌구나 이제 이렇게 보면 되거든요.
네. 그 정도 볼 수 있죠.
근데 지금 이렇게 보면 45%까지 벌어지거든요.
그렇죠.
그러다가 최근 들어서 어떻게 됐냐. 근데 이게 25%, 30%, 30% 잡아도 2억 1천, 25% 조금 저평가돼 있다.
음.
조금. 그리고 나머지 지역도 비교해 볼까요? 왜냐면 여기서 우리가 모르는 게 뭐냐면 둘 다 올라갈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천안.
그래서 이제 혹시 밑에서 치고 오는 애가 있지는 않은지 확인하는 게 필요한 거거든요.
그렇죠.
이렇게 놓고 봤을 때 아, 전주는 그래, 청주보다는 확실히 저렴했구나.
네.
얼마나 저렴했냐. 못해도 한 15%?
그,
10%가 한 3천만 원이면 한 15% 정도는 저렴하구나.
그렇죠.
이렇게 이제 판단이 드는데 지금 어떻게 돼 있느냐. 10% 채 안 되네요.
그렇죠. 많이 따라온 거죠.
그러니까 전주가 많이 따라왔죠. 그리고 사실 저게 호가가 저보다 더 높을 수도 있거든요.
그렇죠.
이제 그런 것들을 좀 감안해 주면, 물론 지웰시티 2차 저것도 호가가 저보다 더 높지.
그렇죠. 아까 보더라도.
지금 이제 저게 실거래가 기반이다 보니까 아까 ABC 타입 중에서 일부 타입은 7억 정도였던 거고, 근데 둘 다 플러스 플러스 해주면 5천씩 플러스 해주면 비슷한 거긴 한데 어쨌든 큰 문제는 없을 것 같고, 그리고 이제 창원이 있죠.
네. 똑같을 것 같아요. 그렇죠.
창원이 예전 불당이랑 거의 비슷했는데 이렇게 놓고 보면 어떻게 됐어요?
네. 창원이 저렴하죠.
저렴하죠. 그래서 어째 보면 지금 우리가 청주를 분석하러 왔다가 <laughs> 분석은 청주를 하러 왔는데 이걸 두 개를 보다 보면 새로운 걸 발견하게 되는 거예요.
그렇죠. 새로운 거를 발견할. 그렇죠.
근데 지금 창원이 이게 7억 5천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저희는 저런 가격을 보는 순간 머릿속에 딱 스치는 게 있어요. 아, 이거는 말이 안 되는 금액이라는 걸 딱 보면서 아, 확실히 저렴하구나.
이게 말이 안 되잖아요. 매가 최대한 8억 정도 된다고 보면 실거래가상으로는 지금 우리가 본 게 7억 5천이니까
네.
적당할 수 있겠다 봐져요.
네.
근데 지금 1월 달에 이제 8억도 하나 거래가 살짝 보이니까.
네.
근데 그 전에는 뭐 6억대 막 그랬었거든요.
그렇죠.
지금 워낙 변동이 많으니까. 그리고 최근에 이제 7억 4,800 있었고, 그래서 지금 7억 4천 정도 생각하고 있는 건데, 호가로는 조금 더 나오기는 하겠죠.
네.
33평대만 보면. 근데 그래도 max가 8억일 것 같아.
그렇죠.
네네. 뭐 7억 7천, 8억 뭐 그 정도로 좀 되고 있어서 뭐 큰 차이는 아닌 것 같아요.
네. 네. 네.
뭐 지금 저것도 사실 호가는 좀 더 나올 수 있으니까.
그렇죠.
그래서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쨌든 이게 좀 저렴하긴 하다.
그렇죠.
이게
근데 확실히 청주가 지금 고평가이냐, 이게 사실 포인트잖아요.
맞아요.
지금 많은 분들이 청주를 올랐다, 청주가 비싸다, 소도주시치고 왜 이렇게 비싸냐, 이거를 지금 머릿속에 많이 넣고 계시는데, 포인트는 지금 고평가라고 말할 수는 없어요.
뭐 예를 들어서 바로 밑에서 치고 오는 지역하고 비교해보면 적당한데 약간 저평가돼 있다, 이렇게 판단되는 거고요. 근데 이제 더 좀 인기가 있는 천안하고 비교해보면 조금 저평가돼 있다, 조금 저평가가 돼 있다, 뭐 그 정도거든요.
네.
과거에 뭐 차이가 났던 금액하고 지금하고 비교해보면 퍼센테이지로 따지면 여기도 한 뭐 5%에서 크면 10%까지, 반대로 전주도 마찬가지로.
네.
그래서 5%에서 10%를 어떻게 해석하면 되냐면, 지금 현재 가격이 만약에 7억이다 그러면은 5%면은 3,500이고 10%면 7천만 원이잖아요.
그렇죠.
그 정도는 가격 저평가되어 있는 것 같다.
그렇죠.
요렇게 판단할 수 있는 거죠. 근데 이제 중요한 포인트는 또 뭐냐면, 대장은 이렇게 올랐지만 혹시 다른 친구들은, 청주에 있는 다른 친구들은 형편없이 못 오른 거 아니야 라는 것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렇죠. 그렇죠.
예를 들어서 개신 푸르지오, 딱 요런 친구들.
그렇죠.
이런 친구하고 누구랑 비교할 거냐면 대장이랑 비교할 거거든요. 딱 요렇게.
네.
이렇게 놓고 보면 이제 그림이 어때요? 옛날에 이렇게 봤을 때 몇 프로가 저렴했어요? 1억 2천이니까 차이가 상당히 많이 났거든요.
그렇죠. 1억 2천 정도니까. 네.
뭐 68%? 그러니까 30% 이상 저렴한 거죠.
네.
자, 그 상태에서 지금 어떻게 돼 있냐라는 거거든요.
그래프가.
지금 두 배하고도 훨씬 넘게 차이 나잖아요.
그렇죠.
이게 과연 정상이냐라는 거거든요. 정상이 아니죠.
그렇죠.
일단 인기가 있고 입지가 좋은 곳들이 먼저 오르는 건 맞는데, 나중에 시간이 지나면 그 다음 입지도 순차적으로 기회가 올 수 있다. 근데 이게 빨리빨리 안 오는 이유는 그걸 잘라먹는 애들이 너무 많기 때문에 그래요.
그렇죠. 그렇죠.
그 잘라먹는 애들이 누구냐면 복대동보다 입지가 약간 떨어지지만 신축인 애들이 전부 다 그걸 다 잘라먹어요.
그렇죠. 중간에서.
중간에서 걔가 이제 피를 다 가져가는 거, 수요를 다 가져가거든요.
그렇죠.
이 친구한테 기회가 안 오는 거죠. 근데 그렇지만 다 가져가고 나면
그러면 다시 그 수요로 가죠.
기회가 오죠.
그렇죠.
기회가 오죠. 그래서 이런 식으로 좀 전반적으로 다 살펴보면 개신동뿐만 아니라 사실 청주에는 저평가된 단지가 사실 너무나 많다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충청북도에 청주에 지금 앞으로 분양, 지금 최근에는 지금 분양한 게 없거든요.
예.
6월달 마지막으로 해서 지금 그런 상태고요.
예.
그 다음에 충주도 딱히 분양할 게 없고요.
그렇죠.
다 들어왔고 호암지구까지 크게 뭐 리스크가 없어요. 그 다음에 최근에 청약했던 것들, 뭐 청주 6월달이 마지막이었는데 경쟁률이 뭐 한 6.9대 1이니까 뭐 이 정도면 나쁘지 않았고, 파라곤 그 브랜드 치고는.
파라곤 동남지구에 있는 거.
그 다음에 많은 분들이 관심 있었던 가경 아이파크 4단지 같은 경우는 세대수가 좀 적었는데 86대 1.
네.
그게 이제 뭐 인기가 있었고 이때 가장 뜨거웠던 시기였죠.
확실히. 그렇죠. 그렇죠.
여기 2019년 12월 달이. 지금은 이제 조금 주춤해졌지만 시간이 지나면 또다시 뜨거워질 가능성이 높아 보인다. 그러면 결론이 지금 대장 아파트는 조금 저평가돼 있다.
그렇죠.
그리고 나머지 2군, 3군 아파트는 사실 많이 저평가돼 있다.
그렇죠.
그리고 이 2군, 3군 아파트 중에서도 지금 개신동 이거 샘플 들었지만 좀 더 좋은 친구들하고 또 천안이나 세종, 대전 비교해보면 역시나 또 저평가구나 라는 거를 알 수 있을 거예요.
그렇죠.
근데 그렇지만 그런 친구들을 먼저 선택하는 것보다 우리가 여건이 된다면 조금 더 좋은 걸 선택하는 게 좋다.
좋은 걸 선택하는 게 확실히 좋죠. 항상 중간에 이렇게 수요를 빼가서 가는 녀석들 위주로는 보시는 게 좋습니다. 현재.
그래요. 뭐 이 정도 하면 뭐 거의 결론까지 다 내줬잖아요.
그렇죠.
이렇게 해서 좀 청주를 좀 마무리해야 되겠네요.
네.
뭐 혹시라도 또 청주가 아니더라도 또 이 방송 보시고 궁금한 지역이 있으시다면 댓글 많이 남겨주세요. 저희가 다 모니터링 했다가 또 다음번 진행할 때 그때 또 진단해 드리도록 할게요. 고맙습니다.